도그와 공포.
제이백의 투게더.
여러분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제가
네, 지금 휴가 나왔어요, 도그가.
이거 보자. 휴가 나오자마자 바로 공포게임 해보는데 한번 제대로 바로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네, 이게 Wrong Floor라고 엘리베이터 관련된 공포 게임이라고만 알고 있습니다.
진짜 엘리베이터 무서워하는데.
갑시다.
어릴 때 엘리베이터 안 좋은 기억이 있는데.
와, 밑에 계단, 계단. 와.
진짜.
오.
내려가봐. 나 집 들어가야 돼. <laughs>
근데 뭘 해야 되는지 몰라.
나도 보인다.
몸이 보이네. 특이하네.
근데 약간 술 좀 먹은 것 같아. 보니까 병이 있네.
아, 살짝 그렇네.
그리고 어지러워 약간.
설마 E? 뭐 눌러야 되나? 안 열린데?
씨, 무서운데?
집에 들어가 봐. 뭐야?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어, 온다!
아, 무서워.
오! 타야지.
나 진짜 못하겠다.
몇 층 갈게? 몇 층? 지금 8층이야. 1층? 내려가? 1층이 없어. 10층?
어떻게. 아니, 뭐 누르는 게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어디로 간다 그냥. 그 옛날에 그 도시 전설 중에 막 10층, 8층 막 이렇게 눌러서
아, 씨. 엥?
뭐야? 뭐야?
지하실로 왔는데?
그 1층 밑에다.
지하.
맨 밑에다. 여기에 사람 사는 공간이 있어. 앉아봐. 컨트롤 C? 1 못 왔나? 망했다. 아, 망했다. 다쳤다.
BBC밖에 없어.
담배가 있고 아무것도 안 보여. 물 떨어지는 소리 들리는데? 뭐지?
어떻게 해야 돼?
앉는 키 없어? 앉는 키?
와, 너무 무서운데?
막 눌러봐.
와, 무서워.
앉아지지 않을까? 뭐 누르면? 컨트롤?
이거밖에 안 보이잖아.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시간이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오른쪽 키를 누르면 확대가 돼요, 이렇게.
그리고
다시 놓으면 없어져.
뭐 눌러진.
아,
<gasps> 뭐야? 왜 움직여?
어?
픽사야?
움직여줘.
뭐야 이건 또. 공간이 있다.
어떡할까? 어떡할까? 저기부터 볼까?
그래야지. 여기 봐야지.
저기부터 일단 열까?
일단 돌려봐. 안 열린다. 저 돌려봐. 저 밸브.
잠깐만, 잠깐만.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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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미쳤네. 밸브를 돌려보자.
밸브 한번 돌려보자.
안 된다.
절로 들어가야 되네.
최대한 빛을 비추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어? 방금 여기 밑에 뭐 있었는데?
그거잖아.
뭐 있어? 뭐야?
포스트잇인가? 포스트잇?
모르겠어. 들어볼까?
비추고 가봅시다 한번.
쓰레기통 봐.
어?
쓰레기통.
쓰레기통?
시체 있는 거 아니야, 시체?
아, 그런 소리 하지 마.
눌러봐. 안 된다. 뭐 얘는 안 된다. 들어가야 되나 보다.
아, 들어가야 되는데? 와, 나 진짜 못 들어가겠거든?
와, 안에 뭐가 있을 줄 알고.
아, 체인지?
내가 해?
아, 이건 진짜 못 들어가겠다.
나 이런 거 많이 해서 할 줄 아는데. 뒤로 갈게요, 이렇게. 얼마나 멀어지나 보게.
어?
끝이야.
오른쪽, 왼쪽.
못 가, 못 가, 못 가.
가다가 오른쪽 안 돼?
그러니까 일로 안 가죠.
그러니까 저 어두운 벽면에 또 방이 있지 않을까?
뭐 어디 들어갈 수 있는 곳은 없어.
문으로 가야 되네.
근데 숨소리가 나거든?
엑설?
이거 계속 하다 보면
꽝 열리나?
열릴 수도 있는데.
저기 다시 해봐봐. 레버. 레버 돌려봐, 마우스로. 코드를 뽑아야 되나?
설마 그런.
어?
뭐야!
엘리베이터. 아, 저기 진짜 들어가기 싫다 여기는.
나 거꾸로 갈게, 이번에도.
아,
왼쪽으로 못 가.
왼쪽 없고.
쥐소리.
아, 이 부대에서 진짜 많이 들어갔는데.
사람.
죽었다.
나 사람이 죽어있어.
확대해봐.
꽤 된 것 같아.
머리카락이 없는 거 보니까
뭐가 막 활켰는데? 바퀴벌레, 바퀴벌레.
벌레도 있어.
일단 뭐에 할퀸 자국이 있고 뭐가 빠져나왔어.
뭐 떨어져. 장기인가?
아이고, 이거 어떡해. 더 가봐야 돼?
가봐야 될 것 같은데. 끝인 것 같아.
아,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뭐야 저거? 아,
소화기, 소화기. 심장 소리가 갑자기 커지거든?
그니까 문이지 문.
와, 이거 약간 그 인시디어스의 아빠가 막 그 빨간 문 그 생각나네.
아, 빨간 문. 와, 여기까지 왔어. 일단 왔어.
문 열어. 헉! 세상에. 문 열어야 될 것 같은데.
열리진 않거든?
어.
들어가야 되나?
저걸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안 들리나? 저걸.
뭔 소리지? 어, 들었다. 맞다, 이거다.
뭐야?
손전등.
아, 든 거야. 와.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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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른쪽 클릭.
뭐야, 안에 뭐야 이거? 사람 눈 같은 게 있어. 뭐야 이건 또?
이게 뭐야?
암모나이트 같은 거 붙어있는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징그러운데?
약간 이토준지의 소용돌이?
어.
알아?
몰라, 몰라.
약간 그런 느낌도 나. 일단 열리진 않아서 그냥 갈게.
어.
뭐야? 후레쉬 없어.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나 뛸게.
응.
아까 그 사람 그대로 있어.
총 쏜 거 아니야, 나 방금?
그러니까 총 맞았는데?
살아있냐, 왜 또?
나 진짜 맞는 느낌 났어.
형 진짜 방금 실제로 봤는데 형 진짜 맞았었어.
이게 이렇게 돌려져 있었나 아까?
어. 어, 문 열려있다.
문 열려있다.
설마?
어? 아닌데?
열려지나? 문 열어봐. 아니야.
아니야, 그대로야.
아, 뭐야 이게.
엘리베이터 불러봐.
어. 어?
아, 전력을 올려야 되네. 근데 안에 뭐 전력 올리는 거 없었는데?
그니까. 저건가?
이건가? 아닌데? 근데 한 번 만난 뒤로 좀 공포가 줄긴 했어.
와, 큰일 났다 진짜. 그니까 원래. 근데 뒤로 가.
아, 보게.
어?
봤지? 어, 봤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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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숨은 거야 방금? 형?
방금 내 손 아니지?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방금 문 열고 들어갔어.
미쳤다, 미쳤다.
아, 난 못해 이거. 와, 문 열렸어. 불 돌려볼까?
와, 개 미쳤다, 개 미쳤다. 이거 미쳤다.
와. 어?
엘리베이터 열린 거 아니지?
들어가야 돼.
그럼 가야지, 어쩔 수 없지.
일단 뒤로 갈게. 시야가 안 보여서 이런 식으로 파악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오케이, 일로 갈 수 있다. 더 안 가져요.
왼쪽으로 가진다.
왼쪽으로 가져요. 아무것도 안 보여. 너무 칠흑 같은 어둠인데?
가지기는 느껴져?
지금 좀 뛰어볼게. 어?
엥?
원래잖아.
돌아왔어 방금. 들어가야 돼.
다시 하나, 오른쪽.
막혔어. 오른쪽. 왼쪽 보면서 불 보면서 가.
응. 이 앞쪽은 당연히 없고 뒤 갑니다.
있네.
있어요.
이거 뒤돌아봐야 된다 형.
뒤돌아봤는데 없어. 어우, 안 보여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러네.
아까 손전등은 뺏어버려서 걔가
안에 generator가 있으려나?
그걸 찾아야지 뭐.
그니까. 문을 발로 차고 들어갔네.
아, 우리도 사실 그렇게 하면 들어갈 수 있었는데.
없어?
자, 왔어요. 왼쪽 들어갑니다.
예.
더 안 가진 것 같아요.
앞으로?
앞으로도 가볼게요. 지금 제가 다시 오른쪽으로 갔는데 안 가진 걸 봐서 어딘가 들어온 것 같아.
들어가는 증거죠. 왼쪽으로?
뒤나 앞으로. 내가 뒤로 쭉 갔거든 아까?
돌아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한치 앞이 안 보여서. 와, 너무 내가 아까 그거를
이제 길을 아예 열었어.
뭐야?
죽었 끝인가?
아니야, 죽었으면. 아니, 뭐 보여요 말이지. 너무 어두운데?
불이 근데 켜졌거든?
어디였지? 중간이?
어? 좋아, 내가 이거 해줄게.
와,
아, 형이 오른손 해줘. 돌려봐.
걷는 소리가 안 들려.
오른쪽 클릭. 안 돼?
아, 아무것도 안 돼.
끝난 거 아니야?
끝났으면 뭐가 나오겠지.
손전등을 들고 왔어야 되는 거 아니야?
손이 깨졌잖아.
그니까.
소리가 안 들려.
걷는 소리가 안 들려 지금. 시간이 지나야 되나?
지금 기절한 건가? 지금 여러분 확인하고 있는데 계속 어둡네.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밝아져야지 좀 이게 될 텐데 너무 깊이 들어왔나?
아무래도 우리가 손전등을 들고 왔어야 되나 봐. 처음부터 다시 일단 돌아가서 해서.
아, 진짜로?